사이다팀의 분석 시스템은 7가지 이상 데이터를 바탕으로 최종 조합 픽을 멤버방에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이다팀의 멤버방 문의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 후 링크로 문의해주시면 무료 멤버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멤버분들의 적중인증입니다. 오지마 회원님, 한맘먹자 회원님, 지금이니 회원님 인증 감사드립니다. 적중하신 멤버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무료 멤버방에서 모든 경기 핸디캡 및 언오버 최종 조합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사이다팀의 최종 픽 문의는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 2월 19일 국내 농구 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홈팀 하나은행 대 원정팀 BNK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하나은행은 초반부터 상대의 공격을 쉽게 막아내지 못했다. 중반 이후 집중력을 올렸지만 아쉬운 결과를 받아들였는데 김시온, 유즈키, 박소희로 이어지는 가드진 라인이 활약한 것은 긍정적인 요소다. 하지만 최하위로 처지며 순위 싸움에 대한 동력을 이어가지는 못하고 있다. 김정은, 진안으로 이어지는 포스트 라인이 활약해준다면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겠지만 김정은이 무리하지 않는 중이고 진안 또한 몸 컨디션이 정상적이지 못하다. 타이트한 순위 싸움을 하고 있다면 조금 무리를 해서라도 나서겠지만 현재는 주축 선수들의 몸 상태를 관리해주는 모습이다. 그렇기 때문에 순위 싸움에 눈을 밝히고 있는 BNK를 상대로 주도권 싸움에서 강한 푸시를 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양인영 또한 어깨가 온전치 않아 야투에서부터 제 컨디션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반면 원정팀 BNK썸은 사키, 김소니아의 활약과 함께 주축 선수들의 상승세가 눈에 띈다. 다만 직전 경기에 패배하면서 순위를 확정짓지 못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전력적인 우세를 가져갈 수 있는 하나은행을 상대로는 더 강한 집중력을 발휘하려고 할 것이다. 김소니아, 심수연, 안혜지, 김도연 등으로 이어지는 주축과 백업 라인의 활약이 확고하다. 여기에 리그에서 두 번째로 낮은 실점을 허용하고 있을 정도로 지난 시즌과 대비해 외곽에서부터 수비 라인이 견고하다. 동기부여가 확실한 상황에서 주축 선수들에 대한 의존도가 높지 않고 백업 선수들과의 시너지를 발휘하고 있기 때문에 지난 경기와 마찬가지로 박혜진, 사키, 김소니아를 제외한 로테이션에서도 상대를 강하게 압박하며 경기 내내 리드하는 모습을 기대할 수 있다. 사이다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결국 양팀의 차이는 전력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현재 경기에 대한 동기부여도 차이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비 라인을 갖춘 BNK가 무리하지 않고 전방에서부터 압박만 주더라도 하나은행 입장에선 주축 선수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않으며 끌려다닐 가능성이 크다. 하나은행 또한 주축 라인에서만큼은 전력적으로 크게 밀리지 않을 수 있겠지만 몸 상태가 온전치 못하고 시너지를 내지 못하고 있다. BNK 썸승 또는 언더 추천드립니다. 사이다팀의 멤버방 문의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 후 링크로 문의해주시면 무료 멤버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